그 찬영의 찬영입니다. 온, 오, 오늘 제가 그릴 것은 말이에요. 찬열아, 일로 와봐.
왜? 형아?
내가 오늘 그릴 것은 뭐야?
오늘은 바로바로 도라에몽 그리기!
우와! 나 도라에몽 잘 그리는데.
맞아. 근데 나도 그릴 수 있는데,
나중에 그거 동영상 찍을 테니, 업로드 할 테니까 나중에 봐.
아니, 근데 나도 그릴 수는 있는데, 형아보다는 조금 낮은 수야.
보세요.
그래서 형아가 더 잘 그려.
고마워. 찬열아, 내가 도라에몽을 그려볼게.
응. 응.
괜찮다.
아, 그런데 보기만 하면 진짜 쉽잖아, 형아.
응. 응.
근데 하면 어렵잖아, 진짜.
응, 맞아. 세상에 쉬운 건 없지.
그건 맞아.
그래도 해보자, 일단.
형아 힘내.
음, 힘이 된다. 여러분들도 응원해주세요. 우리 동생처럼. 으, 긴장돼.
힘내, 형아.
어, 네 덕분에 힘이 생겼어. 코. What? 도라에몽이, 도라에몽 알이 무슨 그 우유 핫도그 모양 같잖아.
그 빵도 있잖아.
야, 야, 으아, 으아, 으아. 수정해야 돼. 수정해야 된다. 하나, 하나, 둘.
근데 유튜버, 음, 유튜버 하니까,
하! 다시 고쳤습니다. 그냥 마저 그리도록 할게요.
형아, 유튜버, 에, 그 찬양 올리고 나 얼굴 공개도 하고 이름도 공개하니까 진짜 좋아.
응.
재밌어.
찬열아,
응.
그, 네 얼굴 공개는 아직 사람들도 모르고 업로드를 안 했잖아.
응. 아, 맞다. 아, 그리고,
네. 응.
에, 여러분, 에, 제가 유튜버 올리기 직전에, 에, 온, 유, 그, 얼굴 공개한다는 거는 치, 취소하고, 제가, 음, 그, 유튜버 올릴 건데, 계속 고민을 해봤는데, 음, 저는 안 될 것 같아서 올리긴 올릴 거예요.
네.
근데,
왜냐하면 얼굴 공개 못하는 이유는, 음, 저희 집에서 동생, 형아, 엄마, 아빠가 다 개인정보이다 보니까 그렇게 된 거예요. 인정해주세요.
그리고,
이해해주세요.
음, 여러분, 제가 유튜버 올린 것처럼 느껴지, 느껴지죠? 근데 유튜버를 안 올, 음, 유튜버 올리기 직전에 한 게 아니에요. 너희, 그, 그 찬영 유튜버, 음, 제 얼굴이 너무 나오고 싶어서 나온 거예요.
저 그리고 이럴 생각이에요. 예요.
뭔데요? 형아?
내년에는 유튜브를 안 할 생각.
왜요?
왜냐면 계속 찍고 업로드 안 하보, 하다 보니까 나도 힘들잖아.
그건 맞아요.
그니,
응.
그러니까
네, 형아.
이제 유튜브를 그만할까 고민 중이야.
그만하면, 음, 형, 형아 대신 내가 유튜버 올릴게. 어때?
여러분들 구독, 구독 눌러주세요. 왜냐하면 제 힘이 되기 때문입니다.
음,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지금 끝내는 건 아니고 다 그리면,
눌러주세요.
네.
지금 누르라는 게 아니라요.
아, 지금 눌러도 돼요.
그건 여러분 마음이에요.
마음.
안 누르고 싶으면 안 눌러도 되고,
음, 만약, 음, 저희 조회수가, 음, 구독자 수가,
구독자 수가 오십 명을 달성하면 저 무조건 유튜브 그만두지 않겠습니다. 많이 응원해주세요. 저 지금 많이 힘듭니다.
그, 아, 그리고, 오, 구독자 오십 명 되면, 음, 저희 형, 이, 그, 그찬영님이랑 저랑
네. 네.
대결, 아니, 그림 대결을 하는 거 어때요?
오, 좋은데요? 그년 언제 할까요? 내년에요?
음, 한,
What? 이거 하트다! 하트! I love. 아, 여러분들. 하트. <laughs> 아니, 왜, 왜, 왜요?
아니에요.
너무, 너무 토 나올 것 같나요?
아니요. 저 얼굴도 좀 보여드릴게요.
안 돼, 안 돼, 안 아직은 공, 아직은 얼공 안 할 것입니다.
이미 공개했는데.
왜냐하면요. 아까요?
네.
아까는 이제 아까고요.
아, 근데요. 그, 음, 얼굴 공개한 거 혹시 올렸어요?
업로드 아직 안 했지.
아,
엄마가 이제 선생님께서 말했잖아. 삐. 도라에몽이 너구리야 뭐야. 도라에몽이 기린은 아니잖아.
고양이, 고양이.
미야오!
아니, 그런데요. 우리 집에 고양이가 만약 있다면, 아,
저는, 저는 집 밖으로 나갈 것입니다. 왜냐하면 전 고양이를 아주 무서워해요. 꿈에서 무슨 고양이 꿈이랑 개 꿈 이런 걸 꿨는데요.
아,
개는 저의 팔을 뜯고 고양이는 저의 얼굴을 아이 음, 하는 꿈을 꿨기 때문이에요.
아, 그런데요. 음, 그 찬영님이 뭐 덩치가 크면 <laughs> 걔네들 와, 와 이렇게 하면서 도망가고 고양이도 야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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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고 도망갈걸요?
근데 이상한 점이 있어요.
근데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도라에몽은 여전히 알잖아요? 근데 음, 찬열아,
왜요, 그 찬영님?
도라에몽은
네.
팥빵을 한국에서 처음 먹어본 거잖아.
음, 한국 말고 미래에서 아니에요? 그 찬영님?
아, 그런가?
응, 예. 아, 그리고 여러분, 만약 도라에, 도라에몽을 모르시는 분들은,
이 영상 꼭 봐주세요.
예, 도라에몽이 어, 어떻게 생겼는지 이 그 찬영에서나 아니면 음, 유튜버에서 틀으면 다 나올 거예요.
맞아요. 그리고 오늘 이천이십오 년 현재 새로 나온 극장판 도라에몽 친구의 그림 이야기, 이것도 새로 나왔어요.
저희는 못 봤지만 그래도 봐주세요. 도라에몽이 부탁드립니다.
아, 그리고요, 여러분. 에, 우리 그찬영님이 도라에몽 소리를 진짜 잘해요.
네.
한 번 더 해주시길 바랍니다.
네, 하고 있어요. 근데요, 음,
아, 근데 그거 하다가 목 아프시면 안 해도 돼요?
네, 알았습니다. 제가
네.
도라에몽 소리를 옛날에 잘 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이, 이 그찬영 유튜버, 유튜버를 안 했을 당시에 저는 도라에몽 소리를 많이 잘 냈지요.
예.
그래서 애니메이션을 만들어 보려고 했는데 한 이천이십삼 년에서 사 년, 오 년 이렇게 현재가 되니까 음, 제가 만들 애니메이션도 줄어들고 구독자 수도 이제 줄어들다 보니까 저 그 찬영을 포기해야 하나요?
그건 절대로 안 됩니다.
다,
지금, 네, 그, 만약 이천이십 한 육 년이나 칠 년 되면 조회수가 많이 올라가 있을걸요?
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구독 많이 해주셔요.
예.
해주셔야 돼요. 저 기운 없어요.
구독해줄, 만약 그, 음, 백이 되면 그 선물을, 아, 만약 구십구 조회수가 되면 그 선물을 보여, 말해주겠습니다. 그걸,
찬열아, 음, 말하세요.
아, 그거를, 아,
그림 그리기 차례.
아, 그리고요.
네.
그 선물을 조회수 구십구 명이, 구십구가 되면 말해주겠습니다.
음. 네. 네. 근데 충격적인 거 말해줄까요?
근데요?
저, 삐, 반가워하잖아요.
예.
그, 어, 어, 잠깐만요! 아, 아, 아까 전엔 아슬아슬 할 뻔했어요.
아, 그리고요. 우리 부모님이 이 샤인머스켓을 갖다 드려서
네. 한 개 먹을까?
여기에 잠깐 줄게요.
응?
먹어도 돼요.
당연하지. 음, 맛있어.
엄청 달다.
예.
아, 힘이 난다. 여러분들도 샤인머스켓 먹어보세요. 저처럼 힘이 납니다.
근데, 아, 그게 저 샤인머스켓을 너무 음, 많이 먹으면 안 되는 거 알고 있을 수도 있지만 그래도 한번 오늘 한번 한번 말해줄게요.
아, 네. 그리고 궁금한 점이 있는데 노진구는 왜 항상 빵점만 하나요?
네. 네. 어, 음,
공부만 안 해서?
그것도 맞고, 음, 빵점하다가 공부를 열심히 했다. 그 다음에, 음, 공부를 열심히 하고 왜 빵점을 받냐 하면,
과목을 헷갈려서?
과목이 벌써 빨리 지나갔을 수도 있어요.
아, 노진구는 저보다 나이 많은데요.
네?
노진구 오 학년이잖아요. 저는 사 학년이고요.
아하.
노진구는 열두 살인데 왜 빵점?
근데,
빵점만 하니까 엄마한테 혼나지. 아, 제가 평, 제가 평소에 하는 말이 뭔가요?
뭔데요?
다 잘 될 수 있다.
예. 난,
무엇이든 실패해도 다시 도전해봐라.
난 포기하지 않는다.
맞는 말이에요. 여러분들도 이 말 들으면서 용기 내세요. 저도 처음에는 유튜브 안 할 생각이었어요. 저도 처음에는 음, 그림을 잘 못 그렸거든요. 그래서 항상 쫄라맨으로 만화 그리는 거나 이런 거 했었어요.
예. 그런데요, 저희 그 찬영, 그 찬영님이, 어, 어, 어렸을 때부터, 아니, 저 유치원생 때나?
발전하면서. 네. 네.
그때부터, 아니면, 애 조금, 음, 조금 애기였다가 조금 컸을 때, 그때, 음, 그, 그 찬영님이 비행기 그림을 진짜, 비행기를 좋아해서 그 비행기 그림을 그리고, 그 다음에, 진짜 멋지게 비행기 그림도 그린 적.
유튜브. 네. 맞아요. 동생 말이 맞아요. 음, 그때 당시에 얼, 업로드는 못했지만 그림을 그때 정말 잘 그렸어요.
아, 그런데요, 그찬영님.
네.
혹시, 음, 유, 이, 지금 유튜브 올릴 때 혹시 비행기 그리는 영상도 올려줄 수 있나요?
네. 아, 왜 많이 생각, 생각해 볼게요. 제가 그게 왜 생각해 보냐면, 그, 음, 비행기 그리기가 많은 유튜버들이 그림 그리잖아요.
예. 예. 아, 예.
네.
그런데
네.
그 유튜버들을 만약 어른이면 예, 그, 그림은 잘 그린다. 그, 그찬영님처럼 잘 그리다가 어른 돼서도 잘 그리면 뭐 고수잖아요. 어른들, 그, 음, 비행기를 잘 그리는 사람들은 고수고, 만약 그찬영님이 예, 계속 계속 해서 고수도 될 수 있어요.
근, 네. 근데 놀라운 거 뭔지 알아요?
뭔데요?
벌써 십육 분이에요.
<gasps> 와.
근데요, 더 놀라운 거 알려드릴까요? 갑, 갑자기 핸드폰에서 당황하시겠는데 제가 뭐 한 개 보여드릴게요.
뭔데요?
그게요, 그찬영 이 유튜버 있잖아요.
예.
거기에서 음, What? 아, 여기 나온다. 보통 이 사이버, 소니 그리기나 이런 건 십이, 사 분이잖아요. 어, 그 그리기가 어디 있었더라. 이런 건 사 분이고, 이건 사 분이고. 왜 이렇게 늦게 찍나, 찍냐 궁금하시겠는데, 제가 이렇게 그림 그리다 보니까 시간이 다 지난 거예요. 이해 좀 해주세요. 잠깐만요. 이제 마지막 그리기가 이것만 다 하면 끝나거든요.
예.
축하 기념으로 도라에몽 노래 틀까요?
예.
좋습니다. 나는 도라에몽. 나는 도라에몽. What?
아, 광고가
온몸 동글동글 머리는 반짝반짝 짧은 팔다리에 나는 도라에몽. 타임머신을 타고 고양이형 로봇 머리 걱정 나는
도라에몽. 다쳐 주머니 챙겨두고 이천천 타임 보자기 두 명만 더 안기바.
삼천에
이렇게 하지 마.
도
도라에몽 도라에몽 동글동글 짜리 몽땅 도라에몽.
드디어 다 그렸습니다!
오,
What? 드디어 다 그렸습니다! 예!
정말 수고 많았어요.
감사합니다.
그찬영님.
나는 도라에몽이야. 안녕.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그만.